서산 대산공단에서 3km가량 떨어진 마을에서 어젯밤 갑자기 가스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날이 밝으면서 구토와 어지럼증 등을 호소한 주민 70여 명이 인근 병원에서 집단 건강검진까지 받았습니다.
가정 가스 있잖아요. 가스 뚜껑이 딱 나면 가스 그 냄새 나잖아요. 그런 냄새라고요. 아침에 나왔는데도 어지럽고 속이 메스껍고 토악질 나고.
악취의 원인은 어젯밤 10시 20분부터 30분가량 현대오일뱅크 대산공장에서 누출된 LP가스였습니다. 45일에 걸친 정기 보수를 위해 공장 가동을 멈추려고 LP가스를 회수하려다 일부 가스가 순간적으로 연소시설로 유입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가동 정지 과정에 플레어스텍에서 불완전 연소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주민분들께서 불편을 호소하시는 사례가 발생을 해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하지만 주민들은 롯데케미칼 폭발 사고 한 달 만에 또 가스가 누출되면서 불안감을 호소했습니다.
내가 걱정이야. 왜 이렇게 정신들 못 차리고 회사에서 이렇게 다 이러냐고. 옛날에는 이렇게 사고 없었잖아. 그런데 자꾸 가면 더 하잖아.
충남도는 정기 보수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점검하는 한편 마을에 차량 이동식 측정 장비를 배치해 악취와 오염 물질 배출 실태를 살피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